주력이 뭐였냐면 엔씨 승에다가 롯데 풀에다가 일야 롯데 승에다가 와 요래 갔단 말이야. 음. 근데 뭐 시작부터 엔씨 실책 나오고 그 다음에 롯데 말도 안 되는 또 실책에 또 비기닝 나오고 학을 뗐다 학을 뗐어. 어. 그쵸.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아 롯데 경기만 가. 국야 말이야. 어? 계속 롯데 프렌 계속 들어온다 이가. 딴 거 가지 말고 그냥 롯데 경기만 가. 롯데 경기만. 어? 아 진짜 소름 끼치긴 하다. 소름 끼쳐. 제일 어려운 경기라고 봤던 있잖아. 주니치 승하고 요미 옵 요거 하나 들어온다. 와 참 섭섭합니다. 어. 근데 야구가 원래 이래요 여러분들아. 뭐 다들 알잖아. 어. 진짜 야구 좋았던 구간도 분명하게 있는데 요렇게 한번 야구라는 종목이 꼬이뿌면 이거 진짜 풀기가 어렵다. 음. 그죠? 그러니까 오전에 샌디가 분명히 들어와야 되는 경기였는데 그것도 참 더럽게 부러지니까. 씨. 그죠? 가보자. <laughs> 첫 번째 경기 볼티하고 보스턴. 요거 나는 오늘 오전에 경기를 이제 샌디 경기 집중해서 보다 보니까 막판에 다시 하이라이트 보니까 와이구야 사와무라상 그냥 홈런쇼 했대. 어. 이것도 진짜 더럽게 부러진 경기잖아. 어. 승부치기 가가지고 전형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했던 샌디 경기처럼 약팀이 승부치기 가가지고 이기는 경기. 근데 그 승부치기가 샌디도 더러웠지만 이건 더 더러운 경기였죠. 음. 막판 삼 루 악송구로 번트, 악송구로 끝내기. 쓰고야긴 해. 그러면 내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라일스도 그래. 지금 피베타 같은 경우 지금 올 시즌 상태가 너무 안 좋잖아. 그러면 우리는 뭐만 가자? 어, 오버만 갑시다. 오버만. 됐죠? 이 볼티 경기 오버만 갑시다. 그 다음에 피치하고 샌디. 이거 내일 일단 이 경기가 비 온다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쌩 까고 지금 뭐 켈러가 뭐 홈에서 개판인 걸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머그스브로가 이제 친정팀 상대하는 건데 머그스브로는 뭐 공의 위력은 좋은 건 알고 있는데 그걸 배제하고 지금 샌디가 몇 경기째 지금 오바 장줄이잖아. 그죠? 어, 그래서 이 경기도 우리는 오버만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토론토하고 휴스턴. 어, 지금 딴 게 없고 가우스먼이 공이 완전히 미쳐있죠. 음. 그냥 토론토 와가지고 돈값을 제대로 하고 있는데 뭐가 미쳐있냐면 지금 몇 경기째 볼넷이 없어. 어. 지금 작년에 이제 번스 느낌이야. 음. 근데 상대 투수는 발데스. 근데 둘 다 오늘 빠따가 죽더라도 빠따가 살아날 수도 있는 것도 있지만서도 지금 이 가우스먼의 공을 현 휴스턴 타자들이 칠 수 있겠냐 이거. 내가 볼 때는 이거 못 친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뭘로 가는 게 맞아? 어. 토론토 승과 저득점으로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마이애미하고 시애틀. 지금 알칸하고 그 다음에 누구? 길버트 나오죠. 둘 다 지금 현 물부에서 우투 중에 강속구 투수이기도 하고 공구이가 우투 중에 둘 다 탑 파이브에 들 만큼 정말 아름다운 두 투수. 그러면 이거 지독한 언더로 갑시다. 됐죠? 언더로 갈게요. 그 다음에 화삭하고 에인절스. 전형적으로 오늘 이거 에인절스가 빠따가 식었고 그 다음에 화삭이 점수를 냈고 그 다음에 화삭이 불펜들이 나와서 마무리를 했던 경기. 그러면 이 로렌젠이 지난 경기 뜬금 호투가 있긴 있었는데 카이클도 어제 아래 십 점 실 점 이후에 다시 멘탈을 잡은 건 사실이죠. 그러면 이 경기는 어떻게 봐야 되느냐. 화삭이 버-, 카이클이 버텨주기만 하면 불펜 싸움에서는 그래도 에인절스도 나쁘진 않지만서도 화삭이 훨씬 더 좋은 팀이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뭘로 가자? 카이클이 버텨주기만 하면 어, 뒤로 갈수록 이거는 화삭이 유리해.
트로랑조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로렌젠이 지난 경기 뜬금 잘 던진 것도 있지만 뭐 아예 무실점으로 피칭하고 요런 그림은 또 그리기가 또 어려워.
마에스트로님 별풍선 육십 개 달콤해 콩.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뭘로 가자? 화삭 승으로 갑시다. 그 다음에 밀워키하고 컵스. 지금 밀워키가 어떤 상황입니까? 시즌 초반에 빠따가 안 터졌는데 선발 좋아, 원래부터 불펜이 좋아. 근데 최근에는 빠따가 터지니까 그냥 이 장줄이 언제 끊길지 모르겠다 이거. 그쵸? 그리고 뭐 빨대맨에 대해서는 뭐 굳이 설명을 할 필요 없고, 번스 같은 경우는 시즌 첫 경기 살짝 흔들렸던 거 말고는 다시 지금 작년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밀워키 승과 뭘로 가자? 밀워키 마이너승으로 갑시다. 그 다음에 캔자하고 양키. 어, 요거는 지금 이제 그 양키가 우리가 시즌 초반에 이제 우리 시즌 초반에 프리뷰를 했을 때 양키의 이제 올 시즌 강점은 뭐라고 이야기했다? 뭐 다른 거 말할 것보다는 결국 선발들이잖아. 그죠? 그래서 오늘 경기도 콜이 버티고 잘 던져주다 보니까 전체 물부 팀들 중에 선발진들 지금 일 위로 올라갔었, 올라갔어요. 그만큼 양키의 선발진들이 다른 팀들 뭐 오선발 빵꾸 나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전부 다 로테이션 잘 돌아가고 있는 상황들이잖아. 그러면 이 세베리노냐 린치냐 오늘도 마찬가지. 이 켄자가 어, 결국 빠따가 오늘도 찬스가 많았지만서도 병살쇼도 놓으면서 이게 터질 수 있는 구조가 아니야. 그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뭘로 가자? 양키로 갑시다. 양키스. 그 다음에 샘프하고 와싱. 음, 이거는 이제 오늘 우리가 경기를 뭐 봐서 알겠지만 지금 와싱이 이번 시리즈에서 전체적으로 상위 타선 말고 하위 타선까지 빠따가 지금 계속 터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어떤 것도 있다? 어, 샘프도 주전들의 타자들이 두세 명 지금 빠져있는 상황이지만 음, 기본적으로 컨택은 다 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 그러면 콥도 지금 오랜만에 복귀하는 경기다. 그 다음에 그레이도 공이 좋은 투수긴 하지만 양팀의 지금 이 타격 흐름 자체를 생각했을 때, 그리고 양 선발들을 생각했을 때 이 경기는 오버만 갑시다. 그리고 와싱의 불펜까지 생각했을 때 됐죠? 그래서 이 경기 오버만 갑시다. 그 다음에 어, 메츠하고 필라. 오늘 메츠가 아 필라가 어, 첫 골 당하고 역전승 나왔죠. 그죠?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는 지금 슈어저가 워낙 잘 던지고 있는 거는 사실이잖아. 그죠? 그리고 에플린보다는 당연히 슈어저가 우위인 건 사실인데 이 경기가 지금 기준점 대비해서 어, 왜? 지금 물부가 다들 아시다시피 공인구가 바뀐 게 아니고 공인구에다가 탄성을 지금 줄이는 작업을 완료시켜가지고 역대급 지금 투고 타저 시즌이잖아. 근데도 이, 아, 토요일 덕분에 깜짝이야.
코울떡죽님 별풍선 천팔백 개 달콤해 콩.
어, 어서 오시고. 또 오월달 한번 잘 버텨보입시다. 어, 그래서 역대급 지금 타, 아, 투고 타저 시즌이긴 한데 이제 양 팀의 타격을 좀 생각을 좀 합시다. 음, 됐죠. 뭐 이거는 뭐 초반부터 뭐 터지고 그런 건 아닌데 둘 다 언제든지 런을 칠 수가 있잖아. 그리고 우리가 승부치기까지 생각을 했을 때 됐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뭘로 가자? 메츠 경기 다득점. 오늘 이 다저스하고 디트 뭐 이제 항상 다저스가 열한 시에 늦게 경기가 있다 보니까 뭐 축구 부러진 사람들, 오전에 물부 부러진 사람들, 결국 눈에 보이는 거는 다저스 마엔. 근데 우리는 그냥 이 경기 패스했었죠. 어제는 다저스 마엔 갔다가 오늘은 다저스 마엔을 패스했는데, 그러면 내일도 그러면 다시 우리가 다저스 마엔을 가야 되느냐? 어, 그건 아니지. 왜? 결국 뭐야? 뷸러가 음, 작년 그 다음에 최근 몇 년 동안 보여줬던 홈 뷸러 이런 모습이 아닌 것도 사실인데다가 가장 핵심은 로드리게스가 이 보스턴에서 디트 와가지고 완벽한 모습이 안 나와. 근데 원래 로드리게스가 원래 보스턴 있을 때도 그랬잖아. 근데 항상 생각했을 때 승리의 요정 언제든지 밥값을 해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가장 핵심은 이 경기가 <clears throat> 다저스 타자들이 이 로드리게스 지금 통산적으로 만난 경우가 거의 없어. 그러니까 이제 다저스 입장에서도 생소하다는 거야. 그러면 이 경기는 우리가 뭘로 가자? 뷸러가 옛날이었으면 그냥 무작정 오늘 부러졌다? 그리고 다저스가 홈이다? 그냥 뷸러다? 그냥 무지성으로 다저스 마인 가면 되는 게임인데, 우리는 이 경기 뭘로 가자? 디트 풀로 갑시다. 됐죠? 디트 풀에. 자, 여러분들아, 물부 질문. 그 좋아 보이는 경기 다 이야기해줬어, 여러분들아. 그죠? 지금 물부 몇 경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열 경기 중에서 좋아 보이는 경기 다 이야기해줬지? 응. 이 이야기 안 해줬나, 여러분들아? 아, 이야기 안 해줬어. 다 이야기해줬잖아. 어. 이야기 안 해줬어. 다 얘기해줬잖아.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마이애미 경기 지독한 언더 가자고. 지독한 언더. 그 다음에 밀워키 질 것 같지가 않다고. 어. 이야기해줬잖아. 다 해줬잖아, 여러분들에게. 세인트 경기? 어, 세인트 경기는 여러분들아 패스하는 게 맞고, 콜로 경기는 지금 신시가 다들 아시다시피 그거잖아. 지금 신시가 <laughs> 투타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져가지고 지금 신시가 여러분들아 승률이 일 할이야, 일 할. 어. 열 번 붙으면 한 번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팀이 아니잖아 지금. 신시 선발 없어, 불펜 없어, 타자 없어. 그냥 최악의 팀이야. 콜로 가는 게 맞아요. 어. 콜로 가는 게 맞아. 세인트하고 애리조나는 모르겠고. 됐죠? <clears throat> 됐죠? 그 다음에 느바 한번 가보자. 음. 샌디. 그러니까 이 경기가 그게 있어. 지금 그 경기 중에 지금 비 이슈도 있고, 어.
샌디 승보다는 나머지 경기들 뭐 밀워키라든지 어, 양키라든지 그 다음에 토론토라든지 이런 일반승이 더 좋아 보이긴 하다.
제이아이엔 일이공님 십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 친정팀 상대이기 때문에 어, 항상 이제 친정팀 상대는 조금 거슬리긴 하죠. 그런 이슈도 있죠. 그래서 오늘 뭐 더럽게 부러져서 다시 샌디를 안 간다 이런 건 아닌데, 아니 그러니까 그 경기 끝나고 또 지금 봐봐봐. 감독도 지금 인터뷰를 했더만. 오늘 하성이 이 인간 이거 병살 타고 그거 왜 스핀 무브를 하고 난리야. 농구도 아닌데. 어? 그거 안 했으면 삼 대 이잖아. 삼 대 이. 그럼 피츠 빠다 생각했을 때 점수 추가점 안 나오고 샌디가 런 쳤으면 오 대 이로 그냥 끝나는 게임인데. 그래서 아까 우리 입중계 할 때도 내가 하성이 엄청 욕했다 애가. 현지에서도 지금 감독도 지금 엄청 지금 욕하고 있잖아 지금. 근데 하성이가 인터뷰를 뭐라고 했는 줄 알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 무슨 씨 어쩔 수 없는 상황이야. 누가 봐도 내가 봐, 바로 뭐라 했다 애가. 아 참 진짜 씨. 아무튼 자, 늪 한번 가보입시다. 보스턴하고 밀워키. 자, 이 경기도 재밌겠고 요 경기도 상당히 재밌겠고, 그런데 뭐랄까 보스턴, 밀워키. 내일 밀워키가 어, 미들턴이 빠져있는 거는 사실이죠. 그리고 올 시즌 양팀이 붙었을 때 특이사항이 분명하게 있죠. 양팀은 홈에서 조지고 있다. 둘 다. 그죠? 그러면 양팀의 지금 이 플레이오프 시리즈를 봤을 때 어, 물론 이제 밀워키도 소상대였, 소상대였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오는 건 맞는데 경기 내용적인 부분들이 썩 좋지를 못했었죠. 그죠? 반대로 이 팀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누굴 때려잡았다? 브룩을 때려잡았죠. 근데 이 때려잡는 그림 속에 봤을 때 공수 밸런스가 완벽해. 그 다음에 또 뭐? 슈퍼스타 테이텀. 이제는 슈퍼스타의, 원래 슈퍼스타긴 한데 이번 플레이오프 아마 이번 시리즈에서 확실히 지금 세대교체가 완벽하게 되고 있는 이런 시점 속에서 지금 이 밀워키가 뭐랄까 이 보스턴 홈에서 잡는 그림을 그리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경기. 음, 그죠? 이게 만약에 정규 시즌이었으면 밀워키 프렌 쪽으로 볼 수 있는 기준점이긴 한데 요 경기는 여러분들아 어, 보스턴 승과 보스턴 마인승으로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멤피하고 골스. 어, 딴 거 없고 봐봐봐. 이 멤피라는 팀, 그 다음에 골스라는 팀, 기본적으로 골스는 수비도 좋은, 조, 수비가 수비도 좋은 팀이야. 수비가 좋은 팀이잖아. 그죠? 그리고 멤피라는 팀도 수비할 때는 수비는 또 해요. 음, 수비가 없는 팀이 아니야. 근데 어떤 거에 좀 포인트를 두자? 이 골스라는 팀이 이번 덴버 시리즈 때 어, 얘네들의 화력이 지금 계속 터지고 있는 상황이잖아. 그죠? 그리고 양팀의 올 시즌 상대 전적에 있어가지고 그 골스가 풀멤버로 붙었던 경기가 몇 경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 이 시리즈에서 양팀의 상대 전적은 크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을 때 요거는 뭐랄까 승패로 접근하기엔 좀 어려워. 대신에 우리는 뭐만 가자? 오버만 갑시다. 됐죠? 어, 여러분들아 질문 질문 있나요?
땡기는 대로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우리 땡기는 대로는 어서 오시고. 그 야구 아 막 우리가 막 혈압을 너무 올리지 말자. 막 그러려니 해야 된다. 그러려니. 어. 또 한 번 또 분위기 타면 또 연승 타겠지 뭐. 응? 질문 있어요 여러분들아? 질문 없어요? 별다른 뭐 질문 없는 것 같고. 어. 우리 새로운 달 일요일 월요일 이 넘어가는 구간 기분 좋게 먹고 새로운 회차 만납시다. 됐죠? 다들 축구 베팅 하시는 분들은 또 축구도 건승하시고 오늘 새벽 물부 조용히 잘 들어왔으면 좋겠다. 음, 아시겠죠? 그 방장은 내일도 주력을 물부로만 갈 거야. 물부로만. 어. 됐죠? 다들 수고하셨어요. 혹!